파티를 열어볼까?
스파이크가
치웠고 정확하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
이거야.
폭탄 받아라.
뒤에 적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어디 숨었어?
처치 완료.
재미있었어?
이제 내 차례야. 동점 헤드샷.
적군이 한 명. 혼사마! 눈을 가려.
파티를 열어볼까?
가 설치되었습니다.
다음.
어디?
파티를 열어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A.
펑펑 터뜨렸구나. 안녕. 폭탄 간다.
어차피 못 돌리잖아. 너는 안 올 줄 알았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폭탄 로봇 출동.
A.
10초 남았습니다.
저리 꺼져. 받아라. 어디 안 간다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가.
깜짝아.
간다.
오, 오케이. 야, 오케이, 오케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잡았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하나는 잡았고.
궁극기 준비 완료. 아프겠네. 폭탄 간다. 해치웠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Nice.
수류탄!
내가 찾아줌.
수류탄!
중앙의 적발견.
내가 너를 사랑해도 네가 날 안 사랑해도 우린 나름대로 행복할 거야.
가서 처치.
천장에 그려본 내 우주에 물어본 사랑하면 안 될까?
놈들을 처치.
셋이다. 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, 넷이다.